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제12장 9절에서 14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사랑은 중심입니다. 중심 주제이기도 하고요. 성경의 요약이 뭡니까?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이야기가 바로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 요한일서 4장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5장 8절 말씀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사랑입니다. 사랑이 빠진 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신앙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바로미터가 됩니다. 반드시 나타나야 될, 반드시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심이 되어야 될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 13장에 보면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이 너희에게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앞에 1절에서 3절까지 뭐라고 말씀하세요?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무것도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리가 조금 약해도, 성경 지식이 조금 약해도 크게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이라면 사랑이 부족하다는 것은 가장 큰 흠결이 될 겁니다. 저 사람 참 말은 잘해, 설교는 잘해, 그런데 사랑이 없어. 꽝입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내야 될 최고, 최선, 가장 중요한 열매입니다. 이것은 진정으로 그 안에 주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서로 피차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근거에서 섬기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났다면 첫 번째 강조하는 게 어떤 거였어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예배자로 살아라. 삶이 예배가 되게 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라. 그 다음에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붙은 지체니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협력하라고 하는, 봉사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 9절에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사랑은 거짓 없는 사랑이에요. 거짓 없는 사랑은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선에 속하고 악을 미워하는 사람은 거짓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은 사람도 사랑하죠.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서로 먼저 하라는 거예요. 서로 먼저 존경하라는 거예요. 피차 존경하라는 거예요. 우애하라는 거예요. 우애하라, 우애하라. 형제들끼리 우애하는 거 너무나 귀한 거예요. 교회 공동체 속으로 들어보면 우열로 가리면 안 돼요. 우애해야 됩니다. 피차 먼저 섬겨 줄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 존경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권면합니다. 11절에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신앙생활 게으르면 못해요. 아시죠? 게으르면 기도 못해요. 게으르면 신앙생활 어려워요. 예, 부지런해야 됩니다. 영적 생활에 특별히. 그 다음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래요. 기도에 항상 힘써야 됩니다. 호흡하듯이 기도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라는 거예요. 오늘 좀 힘들고 어려워도 확실하고 분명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요, 낙심하지 않아요. 환난을 이겨냅니다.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하잖아요. 장차, 장래에 나타날 그 영광을 바라볼 때 넉넉하게 오늘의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성도들 쓸 것을 서로 공급하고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관계 속에서 섬김을 다하는 것입니다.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죠. 소위 디아코니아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죠.
예수님의 삶을 구현하는 것이 이 땅의 교회의 사명이고 믿는 자들의 사명이죠. 14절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방법이 비폭력 부저항하는 거죠. 예수님 힘이 없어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 아닙니다. 십자가에 자신을 다는 희생적인 삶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되죠. 여러분, 사람 안 변하잖아요. 안 변합니다. 저는 안 변한다고 믿어요. 정말 야식에 안 변하는 게 인간입니다. 그러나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랑을 경험할 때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이 사랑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목말라 하는 것은 이 땅에 교회가 교인들이 가진 교리가 아니에요. 사랑이에요. 그 기준으로 교회를 바라보고 믿는 자들을 바라봅니다. 너희가 믿으면 믿는 대로 살고 있느냐고 묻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와 믿는 자들을 세상은 읽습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여러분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빠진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리고 서로 봉사하고 섬기며 먼저 이렇게 존경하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흘러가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큰 복이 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사랑하게 하시고 먼저 겸손하게 섬길 줄 아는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